돈을 아끼고 싶다면 무조건 알뜰폰 쓰세요. 돈을 아끼는 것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현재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 이런 일반적인 통신 서비스를 쓰면 기본적으로 오, 육만 원 정도 나갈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알뜰폰 쓰시면 불편함 정말 일도 없습니다. 구조 자체가 어, 알뜰폰 사업자들이 예를 들어 케이티 알뜰폰 사업자라고 한다면 케이티의 망을 렌탈을 해가지고 쓰는 방식이기 때문에 실제 네트워크도 같고 어, 인터넷이 느리거나 통신이 안 되거나 이런 불편함이 전혀 없고 어, 문자를 기반으로 본인 인증을 하는 그런 서비스에서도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알뜰폰 쓰시고요. 어, 알뜰폰 쓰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만 원 초반대 정도 나가거든요. 그래서 어, 매달 나가는 오, 육만 원 정도의 고정비를 확연하게 줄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도 꼭 알뜰폰 무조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